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조상연 선수 대 중국의 저우즈이 6단의 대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우주이 6단이 2008년생, 조상연 선수도 2008년생, 동갑내기 두 기사가 만났습니다. 저우주이 선수도 중국 그 신해의 대회에서 결승전까지 올라갈 정도로 이 선수 진짜 만만치 않은 선수거든요. 자, 그렇다면 앞으로 한중 바둑을 누가 더 먼저 이끌어 나갈 것인가, 그러한 전초전과 같은 아주 중요한 빅매치가 열렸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번 조상연 대 저우주이 과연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저우주이 선수고 백이 조상연 선수인데요. 두 기사 정말 물러설 수 없는 그러한 지금 한판의 바둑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저우주이 선수가 흑을 잡고 대각선 포진 들고 나왔고요. 그리고 조상연 선수에게 먼저 걸쳐갑니다. 조상연 선수도 지금 아예 거들떠보지도 않고 걸쳐가죠. 기세가 아주 지금 벌써 초반부터 충돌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장면인데요. 자, 이곳으로 하나 눌러갑니다. 자, 이 수는 받아주면 이곳 입구자로 두어가겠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를 하나 먼저 붙여갔고요. 자, 이거 젖혀오니까 또 한 번 젖혀가고요. 자, 그리고 단수 치면서 밀어붙이는 이러한 정석 진행을 시도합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한 칸 띄었고요. 자, 이 장면에서 아주 두텁게 빵 때림을 하고 있는 저우주이 선수입니다. 조상연 선수 거침없이 하나 밀어두고, 자, 그리고 바로 3-3을 파고 들어갔는데요. 지금 저우주이 선수도 이곳으로 막아갑니다. 보통 이제 이런 식으로 막아가고, 자, 이런 식으로 또 나래자로 덮어 씌워 간 다음에 젖히면 이렇게 젖혀가는 이러한 전략을 많이 쓰고 있는데, 저우주이 선수는 아예 쉽게 그 반대쪽으로 막아갑니다. 자, 그리고 또다시 나래자로 덮어 씌우니까 조상연 선수도 치받아두고 젖혀가기 시작했어요. 자, 이곳을 뻗어두면서 저우주이 선수 정말 두텁게 조상연 선수를 상대로 너무나도 두텁게 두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 이 장면에서 조상연 선수가 갈라치기를 떡하게 되었는데, 자, 이 장면에서 지금 이와 같이 공격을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저우주이 선수도 뭔가 바둑을 좀 화끈하게 두어가는 그런 스타일처럼 보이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 지금 조상연 선수 반대쪽으로 나래자 두어갔고요. 그리고 이곳으로 나래자로 덮어씌우니까 이와 같이 지금 나래자로 두어가면서 좌변에서 털을 당당하게 잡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지금의 형세는 아직까지 5대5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하나 젖혀오니까 막아둡니다. 자, 이곳까지 호구로 쳤는데요. 자, 지금 만약에 이곳을 단수로 치게 되면 이런데 뛰어들어오는 수가 약간 신경이 쓰여요. 왜냐면 이곳을 치받고, 자, 이와 같이 두었을 때 이곳으로 나가는 수순이 있거든요. 자, 이곳을 두면 이렇게 나와서 끊는 순간 이 돌을 잡으면 이렇게 두어서 이 두 점이 잡히고, 그렇다고 이곳 단수 치고 뭐 이렇게 있는 것은 나와서 끊는 순간 여기 있는 또 백석점이 잡히기 때문에 약간 이곳은 여기까지 뛰어들어가는 수가 신경이 쓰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곳으로 한 칸을 띄워두고요. 자, 막아두니까 또 한 번 가이수 들어가기 시작하는 조상연 선수예요. 하지만 지금 저우주이 선수가 이곳으로 두어갔고요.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받게 되면 이 막히는 수가 너무나도 아파요. 그리고 벌려두게 되면 이곳에 막아둔 돌이 또다시 세력으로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지금은 조상연 선수, 그렇죠, 밀어버리는 수순이 훨씬 더 좋아요. 자, 이곳을 뻗어두니까 그리고서 뻗죠. 지금 이제 막으면 이건 선수가 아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이 손을 뺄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두어서 충분히 백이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아, 저우주희 선수도 이곳으로 붙여간 게 지금 3-3을 들어오면 분명 조상연 선수가 이곳으로 막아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자, 그리고 이렇게 2단 젖힘에서 이런 식으로 지금 빠르게 두어가게 되면, 자, 물론 흑도 이와 같이 먹기는 했지만 이 백의 세력이 생겼기 때문에 이건 흑 입장에서 기분이 나쁘다. 그래서 아예 반대쪽으로 이곳으로 붙여갑니다. 지금 이곳으로 이렇게 젖히면 나가겠다는 뜻이고, 연결하면 이와 같이 나래자로 두어가면서 백이 뭔가 세력을 키워가고 싶지만 흑이 이미 곳곳에 세력이 딱하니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조상연 선수 입장에서는 이렇게 두는 것은 약간 포석 실패다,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젖혀갔고요. 그리고 이곳으로 막아갑니다. 결국엔 이곳으로 젖혀왔는데 또다시 2단 젖힘을 해놓고 이와 같이 두 점을 잡는 데까지 성공을 했어요. 하지만 지금까지 형세는 5대5 아주 팽팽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장면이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드디어 이곳으로 저우지 선수가 먼저 밀어오기 시작합니다. 조상연 선수 입장에서도 지금 이런데 한가하게 받아주었다가는, 자, 이 자리 밀리는 순간 이것 또다시 큰 모양 만들어질 수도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그렇죠, 이와 같이 나래자 하나 지켜둬야 되고요. 자, 지금 여기서 저우주희 선수가 바로 압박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까? 역시 동갑내기 기사라서 그런지 몰라도 둘이 화끈한 바둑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이곳으로 뛰어 들어오니까 젖혀갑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한 칸 뛰었어요. 지금 여기서 많은 분들이 아니 이걸 왜 안 젖히지? 그리고 이렇게 두면 이때 공격 한 방 들어가는 게 너무나도 따끔한데, 자, 지금은 이곳 젖히면 맞젖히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곳을 이렇게 두면 이 장면에서 단수당하면 있고요. 자, 이곳으로 두더라도 단수 치고 이렇게 호구치게 되면 이 백의 자세가 너무나도 완벽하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지금 저우주희 선수도 이곳을 젖혀주는 것은 조상연 선수하고 손바닥을 이렇게 맞닿아서 박수치게 해주는 그러한 꼴이 되기 때문에, 자, 여기서 어떠한 리듬도 내어주지 않겠다. 지금 이곳으로 한 칸을 띄었어요. 역시 저우주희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조상연 선수 이곳으로 호구를 쳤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이렇게 벌려두기 시작해요. 여기 한 칸 뛰는 순간 백돌 못 살아있지 않느냐, 뭐 이러한 걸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 조상연 선수는 아랑곳하지 않고 지금 중앙 쪽으로 한 칸을 띄워둡니다. 갈라지는 순간 이거 지금 흑돌도 기분 나빠요. 무슨 얘기하냐면 지금 이 장면에서 뭐 이런 식으로 뭐 벌려두었다. 그러면 이쪽으로 하나 당하고, 자, 이곳 어딘가를 이렇게 지키면 지금 이곳으로 하나 이렇게 두는 순간 상당히 기분이 나쁘지 않습니까? 흑 입장에서도. 자, 그렇기 때문에 흑도 먼저 붙여가네요. 길을 먼저 붙여가고요. 자, 이거 젖혀두니까, 자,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젖혀오기 시작하는데요. 야, 이거 지금 여길 젖히는 수가 가능합니까? 자, 일단은 치받았어요. 그렇죠. 치받는 수가 좋아요. 지금 여기서 치받는 수가 좋아요. 여길 끊었다가는 이건 흑의 계략에 걸려듭니다. 이거 끊었을 때 이렇게 먹고 뻗으면 이건 진짜 이거 먹어봤자 요 알토란 같은 101점 잡히고 흑의 집이 그냥 다 삥 둘러서 넘어가 버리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면 조상연 선수 좋을 게 없어요. 자, 그래서 지금 조상연 선수가 치받는 수순이 좋고요. 자, 그리고 이곳으로 두어 가니까 젖혀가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이곳으로 뻗으니까, 자, 지금 이곳 하나 밀어두고, 자, 이곳으로 뻗어 들어가면서 귀의 실리를, 그러니까 흑의 실리를 다 빼어서 먹으면서 조상연 선수가 지금 떵떵거리면서 상변을 살아두었기 때문에, 자, 이 흐름은 완전히 조상연 선수가 흐름을 잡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아, 저우주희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이곳으로 뛰어 들어오기 시작했고요. 조상연 선수 입구자로 가장 알기 쉽게 뛰어 들어갑니다. 자, 이건 무슨 뜻이냐면 여기를 뛰어 들어왔을 때 이렇게 호구 쳐서 막는 수순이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이 입구자는 상당히 좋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이곳을 연결하니까, 자, 지금 이곳으로 하나 밀어붙이기 시작합니다. 쉽게 쉽게 두어 가겠다, 이런 뜻이고요. 젖혀오니까 있고요. 자, 이곳을 뻗어두니까, 자, 이 장면에서 한 칸을 뛰면서 보다 더 알기 쉽게 바둑을 풀어나가기 시작했어요. 급해진 건 저우주희예요. 그렇기 때문에 조상연 선수 이런 장면에선 조금 더 여유있게 두어가는 자세도 상당히 필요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자, 이곳을 이렇게 두었다라는 것은 어떻게 둘 것이냐 물어보는 것 같아요. 이곳으로 둘래? 뻗을래를 물어보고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조상연 선수 뻗는 수를 선택했고요. 자, 그리고 이곳으로 붙여오기 시작하는 저우주희 선수. 자, 이쪽을 붙여왔다는 것은 적당히 가른 다음에 이 중앙 쪽 갈라서 이거 완전히 바둑판을 두 개로 쪼개버리겠다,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자, 일단 붙여왔고요. 그러자 이제 젖혀갑니다. 자, 이곳으로 맞춰 쳐오면서 무조건 끊어가야 돼요. 저우주희 선수는 백을 연결시켜주면 이거는 뭐 완전히 바둑을 그냥 질 수밖에 없는 그런 장면이기 때문에 무조건 젖혀오고요. 자, 이거 끊어갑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막아갔어요. 그리고 저우주희 선수가 두 점머리 두들겨 오니까, 아, 이곳을 끊어갑니까? 자, 이곳을 나가면 이게 지금 양단수가 있을 텐데요. 자, 하지만 조상연 선수가 먼저 끊어두었어요. 그리고 단수를 치는데 이건 한마디로, 자, 지금 이쪽 양단수 쳐봤자 난 이곳을 뻗고 이거 잡으면 이 두 점 잡아서 어차피 이 형태는 내가 더 좋다. 조상연 선수 완벽합니다. 지금 양단수 따위는 지금 거들떠보지도 않아요. 이게 천재적인 발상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이거 양단수라고 빨리 여기를 연결하고 싶어서 손이 근질근질한데 조상연 선수는 오히려 떵떵거리면서 양단수 쳐봤자 또 한 점 버리는 순간 내가 더 좋다, 이러한 작전을 펴고 있습니다. 역시 조상연 대단합니다. 자, 이곳을 뻗어두었고요. 자, 이 장면에서 이제 두텁게 연결을 하니까, 자, 이곳을 뻗어두면서 저우주희가 갈라가는데 성공을 했어요. 자, 이렇게 바둑이 갈라지면 조상연 선수 입장에서도 조금은 이제 곤란해질 수도 있는 상황을 맞이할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 이렇게 되어서는 바둑이 약간 요동치기 시작합니다. 자, 이거 나리자로 두어가면서 저우주희 선수 한껏 힘을 내기 시작하는데 조상연 선수가 이 반대쪽에서부터 치고 들어오네요. 이거는 여기 있는 지금 좌상귀에서 이어지는 백돌이 약간은 아직까지는 완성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이와 같이 중앙 쪽에서 응원군을 보내주면서 흑돌을 노리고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자, 이거 붙여왔어요. 하나 들여다보고요. 자, 연결을 하니까 이와 같이 한 칸 뛰면서 알기 쉽게 모든 돌들을 연결시키고 있지 않습니까? 아, 바둑은 조금 미세하긴 하지만 그래도 조상연 선수가 조금 더 좋지 않느냐, 이러한 지금 이야기를 듣고 있는데요. 자, 이거 들여다봅니다. 어느 쪽을 이을 것이냐 물어보는 장면인데요. 자, 이곳으로 연결을 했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두어 갔는데요. 약간 여기 있는 흑돌도 약간은 못 살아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조상연 선수가 그러한 부분을 이용해서 잘만 두면 충분히 이 바둑 이겨낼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일단 막아갑니다. 자, 이거 젖혀오니까 또 한 번 젖혀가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거 들여다보기 시작하는데, 자, 지금 이곳, 아, 밀어붙여요. 자, 오히려 거꾸로 밀어붙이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은 이런 식으로 나와서 끊고 싶기는 한데, 야, 이거 끊는 수도 어떻게 되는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을 연결하면 지금 이곳을 연결해야 됐을 때 이거 막히면 이거 다 잡히는 쪽으로 갈 수도 있는데, 아, 이거는 지금 이렇게 양단수 치는 수가 있기는 하네요. 자, 그러면 따로따로 살아가는 이러한 전략을 펼 수도 있는데, 아, 이거 지금 빠져나가는 순간 바둑 좀 복잡하기는 하네요. 야, 이거 모르겠는데요. 이 바둑 아직은 모르겠는데요. 역시 저우주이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 선수가 중국 신인왕전 결승전까지 올라가고 중국 내에서 지금 최근에 아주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 그러한 기사이기 때문에 비록 조상연 선수하고는 동갑내기 기사지만, 와, 저우주이 만만치가 않네요. 자, 이거 찔러 들어왔고요. 자, 끊어갑니다. 자, 그리고 이곳으로 단수 쳤는데 연결하죠. 자, 지금 이곳까지 연결했어요. 요거 찔러서 양단수 치는 수 있다 이거예요. 제가 아까 보여드렸죠. 만만치 않은 수순으로 갑니다. 그리고 이곳을 조상연 선수는 태연하게 연결을 했고요. 자, 이곳 빠져나가기 시작하니까, 자, 이곳 하나 들여다보는 수까지는 선수가 듣고요. 자, 이곳도 선수죠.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한 칸을 뛰기 시작하는데, 자, 이곳 뻗어둡니다. 자, 지금은 서로가 시간도 없고 뭐가 뭔지 모르는 그런 장면이기 때문에, 자, 일단 저우주이 선수도 이곳으로 덮어씌우기 시작하는데, 자, 지금 여기서 조상연 선수 아, 먼저 붙여가면서, 자, 응수를 물어봅니다. 아, 이곳을 막아갔는데요. 이 수보다는 사실은 조상연 선수가 이곳을 먼저 먹여치기를 해서 무겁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와 같이 두어가는 수가 좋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유는 여길 지키면 나와서 끊는 순간, 자, 여길 지키면 이거 젖혀서 여기 있는 흑돌이 다 지금 아주 아주 위험해지는 그런 장면이 만들어질 수가 있겠죠. 자, 지금 이거 이런 식으로 지금 두어갈 수도 있고, 지금은 젖혀두고 이런 식으로 두고 여길 빠지면 지금 여기 있는 지금 흑돌도 약간은 신경이 쓰이는 그런 장면 아니겠습니까? 전체적으로 흑돌이 엷어질 수 있는 그런 장면이기 때문에, 자, 이와 같이 두어가는 걸 추천하고 있고요. 만약에 근데 이 장면에서, 아, 근데 여길 두었을 때 그럼 여길 지키고 이렇게 끊어졌을 때 여길 뻗으면 어떻게 되냐, 이런데 하나 들여다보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씌워가면 여기 있는 흑돌이 또다시 위험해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조상연 선수는 가장 안전하게 이곳을 막아갔고요. 하지만 지금 이곳을 먼저 붙여오는 수순, 자, 이곳을 막아갔다는 건 여기 흑돌이 못 살아있다, 이걸 지금 압박하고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하나 젖혀두고요. 자, 이거 찝어두고 연결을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까지 뻗어서 확실하게 지금 살아두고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조상연 선수 일단 쌍립으로 들여다보고요. 하나 끊어둔 채, 자, 이제는 여기 중앙 쪽에 있는 백돌을 살리기 위해선 여기서 조상연 선수도 정말 멋진 수순을 한번 좀 발견해 줘야 될 것 같은데요. 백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아, 이거 바둑 만만치 않습니다. 집 대 집으로 가면은 이거는 조상연 선수가 나쁘진 않을 것으로 보여지는데 흑집이 별로 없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백대마가 아직 못 살아있다는 게 조금 신경이 쓰입니다. 자, 하나 밀어붙이기 시작하네요. 그러자 이곳을 뻗어두기 시작했고요. 자, 지금 이곳으로 두어가면서 가장 알기 쉬운 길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 지금 이쪽을 두면 이거는 여길 젖히고 이어가면서 이 약점을 노려가면서 이쪽 빠지면 이런 식으로 지금 두어가면서 이런 식으로 젖혀가게 되면 여기 좀 살아갈 수 있는 길이 생기지 않겠느냐, 뭐 이러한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곳을 하나 들여다보기 시작해요.
여기 백돌도 아직은 조금 못 살아있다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곳으로 뛰어 들어와요. 와, 저우주희 선수는 지금 세 개의 백의 곤마를 모두 지금 공격을 하겠다 이러한 뜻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조상연 선수 과연 이 세 개의 곤마를 모두 살릴 수 있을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자, 일단은 이걸 입구자로 두어가면서 버텨가기 시작하는데 이것도 지금 간단하게 뭐 이런 식으로 두었다가는 지금 이쪽 하나 찔러 들어가고 이거 막았을 때 이런 식으로 두고 이렇게 일선에 입구자 두면 이거 묘하게 매화육궁 형태가 만들어질 수도 있는 그런 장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입구자 둔 수는 정확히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조상연 선수 어려운 와중에 그 와중에 정확한 수를 두어갔고요. 와, 이것도 저우주희가 또 잡으러 옵니다. 자, 지금 이쪽을 잡으러 오니까 일단은 젖혀 갔고요. 자, 그리고 이곳으로 찔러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자, 지금 이쪽으로 막아가죠. 아, 지금 여기서 저우주희 선수가 이곳을 나가게 된다면, 자, 이와 같이 지금 두어 가야 되는데 약간 이쪽 부분을 연결했을 때 이곳에 흑의 약점이 많다 보니까, 자, 이곳으로 두면 이런 식으로 두어서 이게 지금 바로 살아갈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일단 여길 먼저 물어본 거예요. 그리고 받아주면 이때 나가겠다는 뜻이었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나가면, 자, 이곳을 연결하더라도 이렇게 쌍립으로 딱 끊을 수가 있으니까 이건 됐다 이렇게 본 건데, 자, 지금 이곳을 먼저 찔러오니까 조상연 선수가 손을 빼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곳을 찔러 들어왔는데요. 조상연 선수 막아두고요. 자, 결국에 이곳까지 연결하면서 여기 있는 백돌을 잡으려고 오는데, 아, 지금 손을 빼요. 조상연 선수 여기서 또 한번 손을 뺍니다. 자, 이곳을 지금 갈라갔다라는 것은 이거 잡으러 올 테면 잡으러 와봐라 뭐 이러한 뜻입니다. 자, 이곳으로 잡으러 오면 일단 이런 데가 선수기 때문에, 자, 이와 같이 두어가면 오히려 거꾸로 여기 있는 흑돌을 다 잡으러 가겠다. 이게 지금 조상연 선수의 생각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하나 갖다 붙인 수가 상당히 날카로운 수순이었다. 자, 저우지 선수 뒤로 후퇴를 했고요. 자, 그리고 또 한번 찔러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막아가니까, 자, 지금 이곳을 막아가는데 잡으러 오려면 잡으러 와라 이거예요. 아직도 잡으러 올 테면 잡으러 와봐라 뭐 이렇게 강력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자, 지금 여기서가 상당히 좀 어려워질 수도 있는 그런 장면이긴 한데, 자, 지금 이거 잡으러 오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쪽을 잡으러 오면 먹여치고 단수 친 다음에, 자, 그 다음에 그렇죠. 옆구리 갖다 붙이는 수가 떡하니 있네요. 자, 이곳으로 두면 이렇게 두어서 살살살살 빠져나가면 흑돌이 다 잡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잘라가면, 자, 뭔가 이곳을 지켜둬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자, 지금 이곳을 지켜두니까, 자, 이제는 여길 또 한번 이렇게 호구를 치기 시작합니다. 자, 이곳까지 호구를 쳤어요. 야, 이거 지금 여기 있는 돌 살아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듯한 그러한 느낌이 드는데요. 막상 이게 지금 이쪽 하나 들여다보면 있고, 자, 이곳으로 뛰어 들어와야 되는데요. 야, 조상연 선수가 여기서, 아, 이게 있네요. 여기는 지금 이렇게 단수 치고, 아, 이게 이렇게 묘하게 잡히네요. 자, 이렇게 단수 치면 이어서 이거 다 잡히죠. 아, 이거 살아있네요. 조상연 선수 확실하게 지금, 아, 자산기 쪽에 있는 지금 백돌은 살아있다라는 수익기를 정확하게 해내고 지금 버텨갑니다. 대단한데요, 조상연 선수. 그럼 이거 지금 쓰리곰마를 다 살린 그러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와, 조상연 쓰리곰마를 살려내요. 거의 전성기 때 조치훈 구단이 두어갔던 그러한 바둑을 보여주는 것 같은데, 와, 이런 바둑은 조치훈 구단도 울고 갈 그러한 타개라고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자, 이거 밀어붙이기 시작하는데, 자, 지금 이거 단수 치는 수가 선수예요, 이제는. 자, 그리고 막아갑니다. 자, 이쪽을 막아갔기 때문에 이곳에서는 이제 단수를 치더라도, 자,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이거 살아있죠. 백이 살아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젖혀왔는데요. 아, 이곳을 연결해요. 이거는 한마디로 이런 데 들어오면 이거 젖혀서 위험해지는 거 아니냐, 뭐 이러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곳 하나 치받아 두고, 자, 이곳으로 막아왔어요. 자, 이거는 지금 여길 받아주면 약간 이쪽 부분 뭔가 수를 내려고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런데 치받아서 수를 내겠다는 뜻으로 보여지는데요. 아, 지금 조상연 선수, 그렇죠, 막아갑니다. 알기 쉽게 막아갔고요. 자, 이거 들어오니까 연결하고요. 자, 이거 찔러 들어오니까 또다시 치받아서, 자, 이와 같이 입구짤 두어가니까, 자, 이거 치받아 두고, 자, 이거 젖혀왔지만 지금 여길 연결하는 순간, 자, 이곳으로 두어가고 있는데, 문제는 이곳을 단수를 치고 이렇게 막아가게 되면 이쪽을 찝어오더라도 연결하면 이거는 지금 빅이 되는 거고요. 자, 그렇다면 이곳을 두더라도 이렇게 연결하면 지금 이 형태도 지금 빅이 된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게 빅이 되면 와, 모든 백돌을 다 살아가고 있는 조상연 선수예요. 와, 이거 지금 동갑내기 라이벌전에서 조상연 선수 너무나도 완벽하게 두어가지 않았습니까? 자, 그리고 이것을 붙여가니까, 자, 지금 여기서 저우지 선수가 어쩔 수 없이 여기서 돌을 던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조상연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자, 동갑내기였던 저우지를 여기서 무릎 꿇렸는데요. 이야, 까딱하면 지금 백돌 다 위험할 뻔했던 그런 장면에서 혼자 조상연 선수 혼자만이 살아가는 길을 정말 귀신같이 찾아놓고 기다리고 있었네요. 아, 조상연 정말 멋집니다. 자, 중국 최고의 어찌 보면 신의 기사 중에 한 명인 저우주이가 조상연 선수에게 꼼짝없이 당했던 그런 바둑인데요. 자, 이 바둑은 중앙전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여기서 이거 덮어 씌워오니까, 자, 이거 붙여놓고 무조건 살겠다 이러한 마음으로 두어갔죠. 근데 이수보다는 조상연 선수가 조금 알기 쉽게 두어가는 거는 먹여치기를 빨리 해놓고 이렇게 갈라가는 것이 좀 더 쉬웠던 그러한 길인데, 자, 이거 막아 두었고요. 저우지인은 여기 있는 흑돌도 백돌도 못 살아있지 않느냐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조상연 선수 이거 찔러 두고, 자, 이것 하나 끊어둔 다음에, 자, 기가 막히게 밀어붙여이죠. 그리고 여길 두어갔어요. 자, 이 돌 잡으러 올 테면 잡으러 와봐라. 난 살 자신 있다 이러한 뜻이고요. 자, 들여다보니까 연결했고요. 자, 이곳으로 잡으러 옵니다. 이번엔 좌변 쪽에 있는 백돌을 잡으러 오는데, 자, 이거 지켜두고요. 자, 이것을 붙여오니까, 와, 지금 여기서 이거 찔러 들어왔을 때 받아만 주면 이렇게 나갔을 때, 자, 지금 이거 지금 뭔가 이건 나갔을 때 여기 연결하면 이렇게 쌍립 써서 이거 백돌 걸리죠. 그러니까 백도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를 지켜둡니다. 찔러 들어왔을 때 막아두고요. 자, 이곳을 두어가면서 또다시 이제 이 상변 쪽에 있는 백돌을 잡으러 오는데 조상연 선수가 이 장면에서 이곳을 옆구리 갖다 붙이면서 역습 들어가는 수순이 너무나도 좋았어요. 자, 이거 빠져두고 또 한번 찔러 들어가고요. 자, 이와 같이 두어 가니까, 자, 지금 이곳을 끊어왔는데, 자, 연결하는 순간, 이곳을 연결하는 순간 이제 여기 백돌은 살아있어요. 왜냐? 지금 이거 잡으려면 이런 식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그렇죠. 여기를 지킬 수밖에 없는 게, 자, 지금 이쪽을 지키더라도 이게 살아있죠. 지금 여기는 살아있는 게, 자, 이거 지키더라도 여기 손을 뺄 수 있는 게, 자, 지금 이곳을 이렇게 두면 이렇게 단수치고 조상연 선수 입장에서도 이게 지금 이렇게 단수 쳐서 여기 자충이라 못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자칫 잘못하면 이 위에서 집이 안 나면 이건 집이 하나밖에 없는 그런 장면이지만 지금 이곳으로 두게 되면 요거 단수 하나까지 쳐놓고 여기를 먹여치기 해서 자, 이와 같이 끊어가는 수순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 백돌이 흑돌이 잡혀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상변 쪽에 있는 백돌 하나 살아있고요. 자, 그리고 이거 밀어붙이면서 지금 어떻게든 끝내기로 따라잡으려고 하는데, 자, 이거 막아오니까 하나 단수치고 막아갑니다. 이곳을 막아가는 끝내기가 훨씬 더 크죠. 중앙보다는. 일단 집 차이 벌어졌어요. 자, 이거 젖혀오니까 또 중앙 연결해두고, 자, 지금 이와 같이 또 두어 가는데 여기서 손을 빼고 막아가는 이 수순이 좋았어요. 지금은 나오더라도 여기가 호구 쳐져 있기 때문에 이게 뭐 먹여치기 수법이 안 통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저우즈이가 들여다봤고요. 자, 결국에 이곳에서 뭔가 수를 내야 돼요. 이제는 좌변에서 수를 내지 않으면 지는데, 자, 이와 같이 연결하고, 자, 지금 이쪽 단수 치는 수가 워낙 좋은 선수였기 때문에, 자, 이곳을 막아가는 순간 여기가 빅이 만들어지지 않았습니까? 자, 그래서 저우즈이 선수가 여기서 어쩔 수 없이 이와 같이 지금 끝내기로 따라잡으려고 했지만 여기를 딱 갖다 붙이는 순간 여기서 저우즈이 선수가 지금 돌을 던질 수밖에 없었던 게, 지금 저우즈이 선수 입장에서는 지금 집 차이가 10집 반까지 벌어졌어요. 아, 그만큼 지금 조상연 선수에게는 안 됐다. 아, 이건 뭐 저우즈이 선수도 같은 동갑내기 기사고 중국에서 지금 가장 핫한 기사 중에 한 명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동갑내기 저우즈이를 조상연 선수가 이와 같이 주물러 버렸다라는 것은, 아, 조상연 진짜 이 선수 예사롭지 않다라는 게 증명된 거 아니겠습니까? 자, 여러분들이 조상연 선수 뭐 딱히 보여준 거 있냐 뭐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요. 조상연 선수가 한국 신인왕 3관왕입니다. 자, 그만큼 신인왕 중에서는 최고 중에 최고라는 걸 뜻하고 있고요. 저우즈이 선수도 중국 지금 신해대회 결승전 올라갈 정도로 이 선수도 실력이 만만치 않은 기사예요. 그런데 이러한 저우즈이 선수를 조상연 선수가 이와 같이 무참히 이겼다라는 것은 그만큼 조상연 선수가 뛰어나다. 이러한 지금 말씀을 제가 과감하게 드릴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아주 멋진 바둑이었습니다. 자, 이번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조상연 선수가 중국의 동갑내기 라이벌 저우즈이 선수에게 멋진 승리를 거뒀다는 소식을 전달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